네. 안녕하세요. 만개의 셰프 구독자 여러분. 저는 만개의 레시피에서 식식쟁이로 활동 중인 이지연입니다. 오늘 준비한 요리는 방울토마토 바질 매실청 마리네이드입니다. 방울토마토에는 비타민 A와 C가 들어있어서 면역력 증진과 시력 보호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냉장고에 넣어서 하나씩 꺼내 먹으면 정말 좋은 간식인데요. 건강하게 여름 날 수 있는 좋은 간식, 그럼 레시피 시작해 보겠습니다. 껍질을 떼서 이 껍질 방향으로 열십자로 칼집을 냅니다. 칼집을 내는 이유는 껍질이 잘 벗겨지는 효과도 있을 뿐만 아니라 매실청을 흡수하는 데 더 도움이 됩니다. 자, 레몬을 슬라이스해서 준비해 줍니다. 이렇게 레몬 씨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것은 제거해서 넣어주시면 더 좋아요, 식감이. 물이 끓으면 칼집 낸 토마토를 넣어서 껍질을 벗겨줍니다. 금방 껍질이 벗겨지니까 30초 정도 데쳐서 볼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찬물에 식혀줍니다. 뜨거우면 껍질을 벗기기 어려우므로 찬물에 식혀서 껍질을 벗겨줍니다. 껍질을 벗겨주세요. 통을 항균 소독하면 좋은데요. 뜨거운 물에 부어서 열탕 소독해주시면 항균 효과가 있어서 음식이 더 오래 갑니다. 매실, 물, 레몬, 올리브 오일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소스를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마무리로 방울토마토를 넣어주고 아까 슬라이스한 레몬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향이 좋은 바질을 넣어서 완성을 시켜줍니다. 소스를 부어서 완성합니다.
소스는 방울토마토가 잠길 정도로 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하면 맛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걸 만드셔서 냉장고에 넣어서 하루 정도 숙성 후 드시면 더 맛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시식 한번 해보겠습니다. 향긋하고 맛있어서 아이들도 좋아할 것 같고 영양 간식으로 하나씩 꺼내 먹으면 그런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애들 너무 좋아했어요. 동네 애들이. 예. 아이들이랑 방울토마토 껍질도 까면서 재미있게 만들어 보면 좋은 추억이 됩니다. 꼭 레시피 기억해 두셨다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세한 레시피는 아래에서도 보실 수 있고 만개의레시피 요리 앱에서도 보실 수 있어요. 제 블로그나 만개의레시피 계정도 보실 수 있으니 식식쟁이 엄마 식탁 요리가 궁금하시면 방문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셰프님 추천해주고 싶은 아이템.
여름 방학을 맞이해서 엄마들께서는 이제 음식에 대한 걱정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저는 얼마 전에 쿠팡에서 곰곰 만두를 할인해서 사봤는데 양도 많고 그리고 맛도 너무 좋아서 아이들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어떻게 생긴 거예요? 보통 우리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크게 만두, 찐만두처럼 생긴 만두예요.
아, 동그란 만두요?
네.
아, 알겠습니다. 곰곰식품이 요즘에 많이 눈에 띄더라고요. 한번 곰곰만두.
네. 가격도 싸고 괜찮더라고요.
셰프님 하나 더 부탁드릴게요.
얼마 전에 읽은 책이 있는데요. 초3부터 스카이는 시작됩니다라는 하지연 작가의 책이 얼마 전에 읽었는데 좋더라고요. 현재 베스트셀러입니다. 그 책에는 아이들의 행동, 정서 등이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육하실 때 도움이 되실 수 있는 책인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촬영하시는 소감 한 말씀.
너무 떨렸는데 재밌게 잘 촬영했고요. 그리고 제가 아이만 키우다 보니까 좀 위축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여기 와서 좋은 에너지를 얻고 가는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셰프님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